뮤지컬 그림책 우리의 시간 일 점 오 도씨의 비밀. 글, 그림, 유주아, 장단비, 조서연, 지도, 원치수 선생님, 작곡, 김아영 선생님. 사막 한가운데 우리가 누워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변한 여우는 우리 곁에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너의 소중한 친구 장미가 널 찾아 지구에 왔어. 지금 장미가 많이 아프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안녕. 그동안 잘 지냈니? 어서 일어나봐. 많은 것이 변했어. 네가 알던 멋진 풍경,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전부 사라져 가고 추억 속에 남아있어 모든 것이. 너의 소중한 친구 장미가 널 찾아왔어. 지금 많이 아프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기온은 올라가고 생명들은 고통 속에 비밀을 찾아야 해. 오르는 기온 멈춰야만 해. 기온은 올라가고 생명들은 고통 속에 비밀을 찾아야 해. 오르는 기온 멈춰야만 해. 일 분 일 초 급한 시간 지금 바로 떠나야
여우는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기온이 오르는 일 점 오 도씨의 비밀을 찾아내면 장미를 살릴 수 있을 거야.
여우에게 시계를 선물 받은 우리는 고맙다고 말하며 모래바람을 따라 장미를 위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기상학자, 슈퍼주인, 유튜버 도씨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각자의 고민을 갖고 있었지요.
이제 어쩌면 좋지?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육 년하고 이백삼십 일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혼자서 열심히 해봤지. 하지만 부족해.
이제 어떻게 할까?
최고의 아이템을 찾자. 좋아요, 구독 받을 거야.
일단 시작해보자. 일 분 한 개 한 명 그래 좋아. 아직은 혼자일지라도 함께할 친구가 있겠지. 일단 시작해보자. 일 분 한 개 한 명 그게 어때? 지구의 기온은 하루하루 높아져.
도대체 라벨들은 왜 안 찍는 거야?
한 걸음씩 걷다 보면 언젠가는 변하겠지. 일 분 한 개 한 명부터 시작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늘 목표 제가 없건 읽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대박.
대박. 하루하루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좋은 날 오겠지. 일 분 한 개 한 명이면 어때? 대박.
우리는 숲속에서 등검은 말벌을 피해 도망가는 꿀벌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물어봤어요.
꿀벌아, 그냥 멀리 도망가는 게 어때?
꿀벌이 말했습니다.
저기 꽃들을 봐. 내가 없다면 저 꽃들은 더 이상 가족을 늘릴 수 없어. 나는 마지막까지 내 일을 해야 해.
그때 우리의 시계가 반짝 빛이 났어요.
이리와 나의 먹잇감 날씨도 정말 좋은데 오늘은 배부르겠네.
나도 한 입만 주라. 등검은 말벌 들어라. 더 이상 당할 수 없다. 친구를 모두 잃었어. 난 꼭 살아남을 거야.
꿀벌들이 사라진다. 따뜻한 날씨가 좋아 여기로 왔는데. 오, 나도 먹고 살아야지. 이리 와봐. 그래, 너는 잘못 없어. 날씨 때문인 거야. 꿀벌들이 사라진다.
제발 날 좀 살려줘. 해야 할 일이 있어. 모든 식물이 어쩌면 사라질지도 몰라.
날 나쁘게 보지 마. 금방 끝이 날 거야. 꿀벌 사라진다.
몇 달째 사람들은 빨간 사과를 구경할 수 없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힘없는 하얀 사과로 모두 바뀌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농부 아저씨에게 물었습니다.
아저씨는 왜 계속 사과 농사를 짓는 거예요?
힘이 없어 보이던 아저씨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해 주었어요.
모두가 포기한다고 나까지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나는 언젠가 다시 빨간 사과 가득한 마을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그때 우리의 시계가 다시 빛을 내었습니다.
자꾸만 높아지는 해수면으로 걱정하고 있던 기상학자는 바다 영상을 촬영하던 도씨를 만났습니다. 학자는 좋은 생각이 난 듯 도씨에게 다가갔어요.
나와 함께 이 위험한 상황을 사람들에게 알리면 어떨까요?
사람들이 과연 재밌다고 할까요?
그 아름다운 자연을 영상 속에서만 만나도 괜찮은가요? 우리에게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언제나 내 곁에 있었던 오래된 친구 빨간 사과, 내 곁에서 사라졌지만 나는 너를 기다려. 눈 감아도 느낄 수 있어. 나의 친구 장미가 왔어.
건강하게 만날 수 있게 비밀을 찾아낼래. 바다의 온도 자꾸 높아져 해수면도 계속 높아져가지. 얼마 남지 않았어. 큰일이 생길 거야. 내가 카메라에 모두 담을게. 잊지 말아야 할 자연 풍경을 우리 함께 지킬 수 있어. 소중한 것을. 첫 번째 비밀 마지막까지 책임감을 갖고 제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뭐든지 해보는 것. 두 번째 비밀을 포기하지 마. 결국 찾을 거야 소중한 친구. 세 번째 비밀은 이렇게 함께하는 것.
일 점 오 도씨의 비밀을 풀어내 황금 빛깔 털을 되찾은 여우가 우리를 찾아왔어요.
우리야, 장미는 어떻게 되었어?
아직, 아직 만나지 못했어. 정말 큰일이야.
그때 멀리서 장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살려주세요. 아무도 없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우리와 여우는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급히 달려갔습니다. 쓰레기가 가득한 쓰레기산에 장미가 쓰러져 있었어요.
목이 너무 말라 숨을 쉴 수가 없어.
여우가 물을 가지러 갔고 우리는 장미 곁을 지키며 물었어요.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야?
장미가 말했습니다.
널 만나러 지구에 왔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물에 휩쓸려 쓰레기산으로 오게 되었어.
우리는 미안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장미가 위로했어요.
네가 충분히 노력했다는 걸 알아. 우리는 이렇게 다시 만났잖아.
내가 처음으로 눈을 떴을 때 나는 혼자였고 아무도 없어. 모든 게 두려웠지. 살랑이는 바람 하나에도 무서워서 숨어버렸어. 그때 바람을 막아주었고 나에게 물이 주고 장미라고 불러주었지. 그렇게 우린 친구가 되어 힘들었던 시간에 견뎌낼 수 있었던 거야. 나만 알고 살아왔던 시간들, 너를 통해 모든 게 바뀌었어. 이제야 깨달았어. 함께라면 모두 이루어지지. 우리 함께 만들어가자.
사람들이 몰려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얘들아, 도시티비에 이 쓰레기산이 나왔대. 곧 사람들이 찾아와서 함께 쓰레기를 치워줄 거래.
기상학자도 슈퍼주인도 도씨도 지구를 사랑하는 여러 사람들도 함께 모여 외쳤습니다.
기온을 지켜요. 지구를 지켜요.
우리와 장미는 원래 살던 소행성으로 돌아갔어요. 아주 행복한 모습으로요. 우리가 일 점 오 도씨 비밀을 풀어준 덕분에 지구도 잠깐 한숨 돌릴 수 있게 되었죠. 여우의 털이 플라스틱으로 변하지 않도록, 바다가 땅을 집어삼키지 않도록, 꿀벌이 더 이상 등검은 말벌에게 쫓기지 않도록 함께 노력하며 행복하게 살아요. 이 지구에서!
아무 걱정 없었지. 그럴 필요도 없고 우리는 행복했어. 주인이니까. 그러다 깨달았어. 우리는 주인이 아니란 걸 뒤늦게 알았어. 내가 할 수 있는 일 끝까지 해내는 것, 모두가 포기해도 난 안 하는 것 같은 꿈을 꾸면서 함께 걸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소중한 내 친구 장미를 지키기 위해서 떠났던 여행에서 알게 된 거야. 일 점 오 도씨의 비밀을. 잃고 싶지 않은 게 있죠. 꿀벌도 사과도 바다도 혼자서는 할 수 없겠죠. 하지만 우리는 함께죠. 멋진 자연 풍경을, 아름다운 자연의 소리 모두 함께 불러봐요. 우리의
작가의 말. 따뜻한 별은 뮤지컬을 좋아하는 배영초등학교 학생들과 원치수 선생님이 함께 만든 뮤지컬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만든 뮤지컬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자는 목표를 갖고 오늘도 학교 뮤지컬실에 모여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따뜻한 별 학생들 이수연, 정상민, 홍승희, 유주아, 장단비, 조서연, 박하은, 천지윤, 김수정. 따뜻한 별 선생님 원치수, 김찬호.
뮤지컬 그림책 우리의 시간 일 점 오 도씨의 비밀. 여우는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기온이 오르는 일 점 오 도씨의 비밀을 찾아내면 장미를 살릴 수 있을 거야.